안녕하세요. 여주의 삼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지금 보시는 주택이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주택이고요. 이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먼저 이 주택의 대지는 130평이고요. 주택 평수는 30.7평입니다. 1층이 18평, 2층이 12.7평이고요. 1층은 방 1개, 화장실 1개, 2층에 방 2개, 화장실 1개 이렇게 있습니다. 태양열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3kW입니다. 그리고 이 주택 매매 조건에는 캠핑 카라반하고요. 분재화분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는 가스보일러, 수도는 지하수, 정화조, 동향주택입니다. 그리고 교통은 영동고속도로 여주 IC까지 5.8km고요. 여주 전철역까지 10.3km입니다. 그리고 매매가는 3억 8천만 원이고요. 영상 보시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주택은 1, 2층 구조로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마당이 직사각형으로 아주 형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주택 좌우로 조경수가 심어져 있고요. 주택 왼쪽에는 데크가 있고 테이블 의자가 두 세트가 있고요. 그 뒤에 캠핑 카라반이 있습니다. 저 캠핑 카라반은 이번 매매에 같이 포함이 되는 그런 조건입니다. 제일 우측에 큰 나무는 소나무, 가운데가 모과나무, 왼쪽으로 단풍나무가 있고요. 분재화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있습니다. 주택 현관을 들어가서 제일 우측으로 바로 방이 있고요. 왼쪽으로 주방 겸 거실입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 겸 세탁실, 보일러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머로 1층 데크가 있고요. 테이블이 두 세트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1층의 방이고요. 1층에는 방이 총 1개입니다. 화장실 1개, 방 1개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1층 화장실이고요.
네, 여기는 2층입니다. 2층에는 방이 총 2개고요. 화장실이 1개 이렇게 있습니다. 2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2층에 있는 방 2개는 모두가 창이 양쪽으로 두 군데로 이렇게 큰 창이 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붙박이장입니다. 여기는 2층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2층의 테라스, 테이블과 의자가 보이고요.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이제 주택 영상은 여기까지 다 보셨고요. 캠핑 카라반 내부 모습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카라반 옆에 창고가 조그만 게 하나 있고요.
카라반을 들어가서 왼쪽으로 작은 침대가 1층, 2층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손주분들이 놀러 오시면 여기서 자는 걸 아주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카라반 우측으로 거실 겸 테이블이 있고요. 그 안쪽에 조금 큰 침대가 있습니다. 이 카라반은 나중에 손님들이 오셔서 주무시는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 다 보셨고요. 또 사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사진이고요. 정원의 잔디가 아주 이쁘게 자리를 잡았고요. 좌우측의 조경수도 아주 자리를 잡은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주택 왼쪽에 데크가 보이고요. 그 뒤에 카라반이 보이고 주택 지붕 위에 태양열 전기 3kW짜리가 보입니다. 네, 이 주택의 분재 화분이 몇 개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지금 이 네 개가 아주 좀 큼지막하니 멋있는 분재가 있습니다. 요것도 거래 조건에 다 포함이 되는 분재입니다. 네, 그리고 이 카라반 요것도 거래 조건에 다 포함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정원이고 다 이쁜데 울타리만 조금 이쁜 울타리를 하시면 더 완벽해질 것 같아요.
여기는 2층 테라스고요. 여기는 1층 테라스, 여기는 거실이고요. 건축물 대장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지 위치는 여주시 점동면이고요. 주 용도는 단독주택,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붕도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대지는 148평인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평수는 31평이에요. 사용 승인일은 2022년 9월 20일, 아직 1년이 안 됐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서입니다. 소재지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지목은 대지, 대지 면적은 148평이었었는데요. 148평 중에 이 부지 뒤쪽으로 주택을 지으면서 도로 부지가 18평이 나갔고요. 그 중에 9평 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9평은 도로에 대한 지분이고요. 실제 대지 평수는 130평 정도 나옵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 지역이고요. 지금 이 도면에 빨간 선 표시된 부분, 이 부분으로 도로가 새로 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지분이 9평이 있고요. 대지 130평에 도로 지분 9평에서 139평, 실제 대지 평수는 130평이 맞습니다. 요점 정리 설명해 드립니다. 대지가 130평, 주택이 30.7평, 1층이 18평, 2층이 12.7평이고요. 1층은 방이 1개, 화장실 1개, 2층은 방이 2개, 화장실이 1개. 그리고 태양열이 3kW가 있고요. 캠핑 카라반하고 분재하고 이렇게 모두 거래에 포함이 되는 조건입니다. 가스보일러, 지하수고요. 지하수는 대공으로 아주 깊게 파서 물이 좋고 딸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정화조고요. 동향주택입니다. 교통은 고속도로 여주 IC 5.8km, 여주 전철역 10.3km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매가는 3억 8천만 원입니다.
또 좋은 물건 찾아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주의 삼정 공인중개사였습니다.